4879 면담.
누군가와의 면담. 교도소장이 직접 쓴 집이다.
나머진 기억으로 적은 겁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입니다.
박종철 고문치사 범인의 진실을 전달.
기상시간 전까지 끝내셔야 됩니다.
지체할 시간이 없다. 미친 듯이 옮겨 적는 그날의 진실. 그 편지를 유해진이 전달하려는데 검문에 걸려버렸다.
거기 스탑!
아이고, 저요? 아유, 그냥 또 그냥 지나가나 했네. 아, 나 공무원이에요, 법무부.
순식간에 뺏긴 잡지.
아, 그냥, 아니, 왜 잡지를.
간수네? 이야, 생긴 거는 영락없이.
불안한 유해진.
예, 죄수죠, 뭐, 죄수. 예. 오늘만도 벌써 두 번째 걸리네. 부모님을 원망할 수도 없고.
뭐야 이거?
아, 그냥 그 척척해서 샀습니다. 뭘 잡지를 들여다봐요. 예.
동가.
아, 예, 예. 아이고, 수고하십시오. 예. 적적할 때 또 썬데이만 한 게 없지.
다행히 빠져나오게 된다.